만보만일 992일째.
매년 한 바퀴씩 걷기로 마음먹은 서울 둘레길, 그 20번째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역방향으로 걸었기 때문에 북한산 우이역에서 출발해 북한산을 끼고 돌아 화계사 일주문에 도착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이 구간은 북한산 둘레길에 소나무 숲길과 흰구름길이 겹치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난 시절 백운대를 향해 등산을 시작하는 길목이었던 우이동이 이제는 전철이 생겨 접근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이번 코스에는 4.19 민주묘지뿐만 아니라 여러 애국지사들의 묘지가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독 소나무가 많은 이 길에서는 솔밭근린공원에 잘 관리된 건강한 소나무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중간에 들른 보광사는 조용하고 운치 있는 절 분위기가 느껴져 잠시 쉬어가기 좋았습니다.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멧돼지 포획틀이 눈에 띄었습니다. 오늘은 일주일 뒤 고등학교 동창 3명이랑 21번째 코스를 걸을 생각을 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만보만일을 보낸 하루였습니다.